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버추얼 프로토콜에 대해서 다뤄드릴 예정인데요. 12월 초 상장 이후 꾸준히 상승하며 많은 관심을 받아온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최근 업비트 상장 후 30% 이상 상승을 하면서 더욱 주목을 받았었습니다. 업비트 상장 초기에는 이 높은 거래량과 유입된 신규 투자자들의 관심으로 인해 단기적인 펌핑이 나와줬는데 이후에 물량을 정리하는 매도세도 증가하며 어느 정도 하락한 모습이고요. 거기다 최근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캐나다와 멕시코에 관세를 부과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하면서 이 하락세가 시작이 되었고, 이 국가들도 똑같이 미국의 보복 관세를 내리게 되면서 관세 전쟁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연히 물가가 상승 및 달러화 강세가 예상되기 때문에 이 시장의 악재라고 분석이 되고 있는데, 자, 그러나 다시 비트코인이 관세로 인한 악재가 어느 정도 해소하면서 급상승을 해줬고요. 다른 alt들까지 함께 어느 정도 좀 올라줬는데, 그 이후로 이 멕시코와 캐나다 등에게 관세를 한 달간 유예한다는 점에서 이 유가증권 시장 회복세를 보였지만 그 기세를 이어간 듯 했으나 이 중국에게 관세 부여한다는 소식을 발표하면서 시장이 다시 요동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로 인하여 다른 나라와 협상을 하는 중이라서 이 추가적인 소식으로 이 변동성에 유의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버추얼 프로토콜 가장 빠른 소식들과 이 남은 호재 일정들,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많은 정보 담아왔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정말 중요한 정보 전달해드리기 앞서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버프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100% 최소 100만 개 토큰 전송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 10분에게는 5천만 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말로 참여만 하셔도 최소 100만 개씩 보내드리고 있는 이벤트인데요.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가지고 왔는데, 자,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자, 이런 식으로 100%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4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정말 크게 상승해줄 이 비트토렌트 코인 이렇게 참여만 하셔도 100만 개 받아가셔서 이 공짜 수익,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 앞으로도 제가 더 많은 이벤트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 이 버추얼 프로토콜과 비트토렌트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까지 모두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란 탈중앙화 메타버스 및 NFT 생태계를 지원하는 차세대 블록체인 플랫폼인데요. 이 프로젝트는 디지털 콘텐츠와 가상자산을 블록체인 기반으로 더욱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거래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이 버추얼 프로토콜은 자율적으로 동작하며 텍스트, 음성, 3D 애니메이션 등을 통해 통신을 지원하고 AI 에이전트를 위한 이 공동 소유권을 구축하고 이를 접목하여 수익 향상 및 토큰화를 하여 소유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이 주요 특징으로는 요즘까지도 가장 핫한 테마인 바로 이 NFT 및 메타버스 산업과도 깊게 연계되어 있으며 다양한 거래를 이 NFT 거래를 거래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고요. 이 cross-chain 호환성으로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BNB 스마트 체인 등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와 호환되며 다중체인 환경에서 원활한 자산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렴한 수수료와 빠른 처리 속도를 가지고 있으며 이 DAO 시스템을 도입해 커뮤니티 중심의 탈중앙화 운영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데, 이러한 특징들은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NFT 및 메타버스 시장에서 핵심 블록체인 솔루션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돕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이번에 빗썸 상장 후 많은 관심을 받던 버추얼 프로토콜이 업비트에도 상장이 되면서 30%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는데, 현재 이 AI 에이전트 관련 주요 가상자산으로서 5조 원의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앞으로의 기대 효과로는 업비트 상장하며 유동성이 증가했고 이 코인의 안정성이 강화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업비트 상장은 이 글로벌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어올리는 계기로 앞으로 더 많은 프로젝트와 파트너십을 유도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불과 5개월 전만 하더라도 이 버추얼의 시세는 30원에서 40원대를 횡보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거래소 상장 이후 우상향하며 7,000원 부근까지 상승을 했다가 현재는 이 차익 실현 매물들을 정리하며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다행히도 긍정적인 요인으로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메타버스 및 NFT 시장의 지속적인 성장으로 버추얼 프로토콜의 활용도를 증가시킬 것으로 예상이 되고, 대형 NFT 프로젝트 및 메타버스 기업과의 협력으로 이 유틸리티가 더욱 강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시장 흐름을 보면 버추얼 프로젝트의 장기적인 전망은 매우 긍정적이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시장 변동성을 고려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결론은 이 버추얼 프로토콜의 상승은 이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한 이 AI 인프라 투자 계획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 미국 정부는 최대 5천억 달러를 오픈 AI, 오라클, 그리고 소프트뱅크 등 주요 기업들이 포함한 민간 AI 인프라에 투자할 계획이며, 이 발표 이후 AI 관련 코인이 일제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이 버추얼 프로토콜은 틱톡과 유니티, 그리고 톤코인 등과 협업을 준비 중에 있으며 장기적으로 AI 및 메타버스 발전과 함께 생태계가 확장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자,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굉장히 밝은 전망을 가지고 있는 바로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앞으로 이 AI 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끼칠지, 어떤 소식이 있을지 제가 누구보다 가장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그에 따른 급등 정보나 이 매수 및 매도 타점 잡아드려서 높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버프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채널 말씀드린 정보들과 함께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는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무료 토큰까지 최소 100만 개 함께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제가 사용하는 거래소에서 1만 달러 상당의 펀딩 보너스 쿠폰을 지급받은 건데요. 자, 1만 달러면 한화로 1,500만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거래소에서 한정된 수량으로 진행하는 1만 달러 펀딩 보너스 쿠폰까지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똑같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자, 이번에는 제 개인 번호로 이벤트라고 문자 주시는 선착순 10분에게만 알려드려서 어디 거래소인지, 어떻게 쿠폰 가져가는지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끔 제가 빠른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